하나, 둘, 셋. Hallo, guten Tag. 독한 커플 윤호 and 샘입니다. 근데 오늘은 윤호가 없으니까 제가 혼자서, 아닌데? 혼자 아닌데? 저 오늘 특별한 사람이랑 같이 촬영을 할 건데요. 누굴까요? 같이 한번 만날까요? Let's go! 짜잔! 우리 남편의 사촌 동생이 여자친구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몰도바 온 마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근데 어머님은 요즘 영어 조금 배우고 있어?
그런가?
아닌가?
아버님이 더 영어를 영어 많이 하는데요.
아, 그래?
네, 아버님이 좀 이렇게 가끔씩 나와요, 영어는.
응. 아, 그치. 아버님이 우리, 우리 남편 삼촌인데, 저도 만날 때부터 이렇게, 사만다, I love you!
어, 맞아요.
이렇게 진짜 많이 해. I love you! 전화할 때마다 사만다, I love you!
맞아요.
<laughs> 하는 거야.
어, 너무 귀여우셔.
어.
어머님도 그래요.
아, 그래?
마야 사랑해. 다음에 봐.
아, 귀엽다.
네, 어머니. 처음에 어머님이 나한테 사랑하는 말 할 때는 제가 생일이었거든.
응.
제가 이제 가족이랑 멀리 있어가지고 민창이랑도 멀리 있어가지고 어머님 아버님도 옆에 없었고 그냥 메시지로 보냈다.
응.
그래도 너무 고맙다고 생각해.
응.
마야 생일 축하해. 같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밥이라도 먹을까 싶어서 이렇게 말을 하는데 사랑해.
응.
그래서 제가 그 메시지를 몇 번 보는지 알아요?
응.
나 사랑한다고?
<laughs> 이게 무슨 말이야?
왜요? 저를 모르잖아요.
어?
어머님, 아 잠시만요.
<laughs>
아, 딱, 딱, 딱 처음에 만났으니까 그때는 처음에 만났고 이제는 다시 집으로 왔는데 왜지?
어. 응.
나 사랑한다고? 왜냐면 우리나라에서는 사랑한다고 보고 싶다고 되게 긴장을 잘 안 해요.
그쵸. 우리 진짜 약간, 약간 진짜 only if you feel it, yeah.
느낌 있을 때 진짜 진짜 여기 여기 있을 때는 여기 있을 때는 그때는 말하게 돼.
음. 독일에도 그래.
어, 그치.
이, 사귈 때도 약간 바로 얘기하는 편 아니고 보통 한 삼, 사 개월 뒤에 진짜 약간 사랑하는 느낌이 있으면.
음, 있어야 돼, 있어야 돼, 뭔가 있어야 돼.
예. 그쵸.
그러면 그래서 나는 어, 어머님이 저를 그렇게 좋아하시나 봐요. 어, 그래서 제가 대답하는 거 민창아, 내가 어떤 대답을 해야 돼?
<laughs>
메시지 하니까
그냥 나도 사랑해 하면 되지 이렇게 답장했지.
아, 예, 저도 사랑합니다 라고 했어요.
어.
근데 제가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당황스러웠지. 아, 이해해.
<laughs>
이해해. 우리, 우리 시엄마도 처음에 나한테 보고 싶다, 사랑한다 이렇게 많이 얘기했고 또는 나한테 많이 연락을 했었는데 사만다 왜 먼저 연락을 안 하냐 물어봤거든.
음.
그래서 사실 미안하면서 내가 시엄마한테 얘기를 했어요. 아, 사실 약간 이건 문화 차이인 것 같다. 우리 외국에서는 응, 문화 차이인 것 같아.
어, 이거 한국이랑 외국이랑 좀 문화 차이 잘, 잘, 잘 보여.
그냥 갑자기 이렇게 연락해서 엄마 보고 싶다 하면 약간 나는 이상해.
아, 그치.
왜냐면 진짜 보고 싶을 때 그때는 연락하면 되는데 지금은 그냥 I miss you 약간 이런 식으로 들리니까.
그치.
근데 사실 우리 며칠 전에 봤는데 약간 가짜일까 봐.
뭔가 가짜인 것 같지. 맞지? 예.
가짜, 가짜처럼 들릴까 봐.
어.
왜냐면 나도 너무 자주 들으면 약간 가짜 같은 느낌이 있어서.
그치. 그래서 제가 나도 이제는 아, 또 어떤 대답해야 하는지 잘 몰라가지고 근데 A 같아서 저도 그렇게 대답했죠. 저도 어머니 많이 사랑하죠.
응.
얼마나 우리 어? 민창이를 태어나주고 어?
응.
고생을 많이 했고 그렇게 하기 때문에 저도 어머니 많이 사랑하죠. 그래도 저 이렇게 쉽게 말할 순 없어요.
그쵸. 그거는 좀 힘들어요.
예, 사랑해, 보고 싶어, 뭐, 어, 귀여워 <laughs> 그런 거.
음. 음. <laughs> 그러면 민창이랑 사랑한다는 말 해봤어?
어, 하죠.
했지, 했지.
아, 하죠.
얼, 얼마나 안에 약간 기간이 처음에 사랑한다는 말 사귄 지 얼마나 정도 됐었노?
아, 제 우리는 아는 사이 오 년 돼가지고 오 년 됐으니까요. 그- 그거는 좀 아, 모르겠어요.
<laughs>
얼마나 되는지 잘 몰라요.
음.
우리 아는 사이 오 년인데 이제 제대로 만나는 게 이 년, 거의 이 년이요.
음.
언제
아, 만난 지 이제 오 년 됐는데 사귄 지 이 년? 아, 그렇구나.
우리 친구로서 오랫동안 했었지.
음, 그 어떻게 만났어 혹시?
음.
물어봐도 온라인으로.
아, 우리는 온라인으로 만났지. 음.
그때는 몰도바에 살았을 때?
네, 맞아요.
어, 그,
그때는 어, 그 코비드, 음.
아, 코로나 때.
코로나.
음, 우리도 코로나 때 만났어.
음.
우리 사 년 전에 만났어.
아, 진짜. 음, 음, 코로나 때문에 한국에도 못 가고, 그때 못 만났고, 민창이도 못 오고, 그렇게 됐어.
와우. 음. 이 질문은 내가 엄청 많이 듣는 질문인데 나는 어떻게 답장해야 되는지 몰라서 오늘 마야한테 한번 물어볼게.
음. 그래? 해봐.
외국 남자랑 한국 남자랑 사귀는 게 어떤 차이가 있는지. 차이가 있어?
아, 아.
혹시 외국 남자를 사귄 적 있어?
외국에서는 사귀는 쪽까지 없었어. 동생들이 보면 저 남동생 두 명이 있거든?
힘들지?
아, 힘들죠.
이 질문. 이 질문 나도 진짜 많이 물어봤거든.
어.
어떤 유튜브 채널에서 촬영할 때마다 아니면 방송, 티비 방송에 출연할 때마다 한국 남자랑 독일 남자랑 어떤 차이냐.
음, 음.
그러니까 너도 모르겠는데 남자는 남자지. <laughs> 똑같아.
어, 그쵸. 그래도, 마, 맞아.
어.
남자들 다 똑, 똑같지 아니지.
아니 근데 되게 비슷해.
어, 근데 비슷하지.
응.
뭐 나쁜 남자들도 있고 좋은 남자들도 있고 나라마다 다 그래.
있고. 응. 맞아.
원래는 남자 몰도바에서는 남자야. 상남자.
아, 그치. 나도 그런 이야기 보통 하는 거야.
상남자니까 사랑해 안아주는 것도 스킨십을 이렇게 밖에서는 안 하고.
응. 감정도 잘 안 보여주고.
어, 맞아.
음.
근데 우리 민창이도 그러니까 <laughs> 잘 몰라요.
아, 맞네. <laughs> 맞네, 맞네. 아, 민창이 우리 유튜브 아직 출연을 안 해봐가지고 구독자들이 유- 민창이 어떻게 생겼는지 몰라.
근데 그래도 음.
한번.
창이도 그래도 많이 변했어.
응.
옛날에는 그런 그랬는데 지금은 애교도 부리고 그래.
아, 애교 부려?
어. <laughs> 남자가
아, 진짜? 아, 진짜? 어떻게 애교 부려?
나 순간 아 자기
어떻게? 으.
아니 근데 윤호도 해.
어, 그래.
윤호도 해.
잘못할 때마다 내가 아, 민창아 이렇게 말하니까 아, 자기 이제는 이렇게 하는데 저는
응. <laughs> 우리도 보통 우리는 싸울 때, 내가 내가 화날 때, 그 윤호가 와서 이렇게 왜 화나?
아.
음, 화나지 마.
<laughs>
음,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아,
나 화 잘 나는데 근데 오 분밖에 안 돼. 사랑하는 사람한테 오랫동안 못 내.
무슨 말인지 이해해. 나도 그래.
응, 그치.
약간 약간 응, 좀 화나고 잊어.
<laughs> 오 분밖에 안 돼. 응, 맞아.
그리고 다시 생각 안 하고 싶어.
근데 이제 민창이 안 와서 뭘 때문에 화나는 거야? 기억 안 나? 몰라. <laughs>
<laughs> 역시 여자다. <laughs>
다 그런 거 아니야?
좀 비슷한 것 같아. 어.
아, 좀 시간이 좀 <laughs> 이제 지나니까 민창이가 이제 나한테 와서 이제 나 핸드폰 보고 있잖아.
<laughs>
뭐 메시지 안 와. 엄마랑 얘기하거나 아, 뭘 때문에 그렇게 화났어? 아, 나랑 얘기를 좀 해봐. 민창이가 커뮤니케이션 잘해. 이제.
음,
옛날에는 못, 못했어. 만약에 나한테 화를 냈으면 어, 우리 메시지 안 하고 전화를 안 하고 그냥 끊었어요. 우리 이제는 시간이 이틀 지나가서 그때는 얘기를 이제 하는 거야. 근데 지금은 너무 잘한다.
음, 사랑하니까.
너무 잘해. 음, 어제도 우리 얘기를 해봤거든. 아, 민창이가 이렇게 이제 변하니까 이제 자려고 했지. 민창이가 말하는 게 뭐냐면, 아, 이거 사랑이구나.
음, 나도,
너무 행복하다 말을 하게 <laughs> 되는데 저도 신기해.
응,
이렇게 변한 줄 몰랐다.
그치. 그치. 이거 사랑이지. 이렇게 변화, 변화 보이는 게 사랑이지.
응, 그치? <laughs>
뭐 싸우고 뭐 헤어지면 헤어지지 생각했을 수도 있고, 이제는 싸우고, 아, 해결하고 싶다. 오랫동안 같이 살고 싶으니까.
그치? 그치?
그러면 혹시 남자친구랑 언어 차이, 문화 차이, 뭐 이런 거 있어?
아, 우리는 민창이랑 거의 싸울 뻔했어. 이것 때문에.
응.
아, 그 미생 알지?
미생? 뭐지?
미생 드라마인데요.
으흠.
우리 이제 민창이랑 같이 보고 있어요. 그래서 그 그거 봐서 이제 좀 <laughs> 싸우게 됐어.
왜?
그것 때문에.
드라마 보다가 싸운다고?
어, 이거는 한국말로 좀 설명하는 게 좀 어려워요. 그래서 내가 영어로 할게요.
응.
So he's a high school graduate. He goes to a company, 낙하산, 카산으로 he got into that job. But he's very, he is very hardworking. And even though he doesn't have the achievements like school and like, you know, all of that, he can work very well. He knows his stuff. There are stuff that he doesn't know, but you can train him, right?
응.
그, 그 때문에 민창이가 억울하다고 그런 말을 하더라. 사 년 동안 내 학교도 다니고 막 학원에서도 많이 다니고 돈을 많이 쓰, 쓰게 됐다. 이해하는데 because I have a university degree, so I can do whatever I want, but he's an undergraduate. Even though he's an undergraduate, he worked so hard. Because of that, 그것 때문에 민창이랑 우리 이거 좀 다르긴 한다. 민창이가 너무 화났어. 아니 이거 뭐 물건편이라고 하는데 그리고 억울하다고 그런 거 안 된다고 아 뭐 막 욕하려 그래서.
음.
근데 나는 그건 아니지. Under even if he's an undergraduate, right? I feel like he wants to work. Like this this is one of the things that in my country and here it's very different. Even though you don't have a bachelor's degree or a master's degree, a P H D or whatever, right? As long as you show that you can do and you can assimilate all the information that's provided by the company, you are given a place to work and you are given basically the profits and everything just exactly like other people.
음.
And in my country, people don't think this is unfair.
Yeah.
They don't think that way.
Yeah. Yeah. Yeah.
They think, oh, you know what? Good for you. I'm happy for you.
Mhm.
But here in that movie, it shows clearly that they are very jealous of him and very jealous and get angry all the time. They bully him and all of that. We don't do that.
Mhm.
So I said, I don't understand this. Why would you bully a person? Like, he's a human just like you. If you were in his situation, would you understand? And he's like, no, why would I do that? So this is something that like we clash a lot lately because my country is more toward human, you know, like we are more lenient towards mistakes.
음. Yeah. Mhm.
Here it's not like that. You have to be perfect, perfect.
Mhm.
Between departments, they have this competition and this always like jealousy whenever somebody is like competing, you know, it's one company.
Yeah. Yeah. Yeah.
You work together. If somebody is moving up,
응.
잘했습니다. 우리도 이제 열심히 해야 되죠.
음.
이런 거, 이런 생각이죠, 우리.
음.
근데 여기는 음, 뭐, 어, 나 아니네. 아, 뭔가 아, 이런 거요.
음. 근데 무슨 말인지 이해해. 나도 사실 그런 생각을, 나도 마야랑 비슷하게 생각하거든. 우리 독일에서도 굳이 대학교를 안 가도 약간 좋은 일이 생길 수 있다.
음,
굳이 대학교를 안 가도 부자 될 수 있다. 그런 기회들 많아, 우리 학, 독일에서.
그치.
그리고 뭐 고등학교 안 가는 애들도 많고 우리 독일에서 시스템이 좀 다른 것 같아서 우리는 그런 거 차별을 잘 안 해. 근데 당연히 예를 들어서 경찰 되고 싶어.
음,
그러면 대학교를 위한 경찰이 있어. 그래도 대학교를 안 가고 싶은 사람들이 경찰 될 수 있어. 근데 대학교 안 가는 경찰들 대학교 경- 간 경찰보다 돈을 조금 더 적게 벌어.
음,
그리고 약간 그 랭크가 달라.
음, 그치.
여기 조금 약간 높은 사람이고 여기는 조금 낮은 사람이지.
그치.
그래도 좋은 일이지. 그래도 공무원이지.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거야. 그래서 한국이랑 너무 다르고 또는 일뿐만 아니라 교육. 아, 우리 아이는 구 개월부터 걷고 있다.
아, 우리 애는 팔 개월부터 걷고 있어서 우리 애기는 너희 애들보다 더 똑똑하네. 이런 식으로 하는 약간 비교 문화? 그런 거 우리나라랑 좀, 좀 다르지? 응.
어, 좀 다르, 달라요.
응.
많이 <laughs> 다, 다른 것 같아요.
응.
그거, 그거 밖에는 사람들이 다 친절하고 하는데, 이제 뭐 일할 때는요, competition?
응. 응.
이거 할 때는 좀, 어, 좀 부담스럽다.
응. 그런, 그런 것 때문에 민창이랑 좀, 좀 사귀었어?
어, 그것 때문에, 어, 맞아, 맞아. 그것 때문에 그 문화가 좀 잘 있는 것 같아서 그것 때문에 우리 막 싸우게 돼, 가끔씩.
어. 음.
이렇게.
그럼 나중에 아기가 생기게 되면 뭐 학원 보낼 거야, 안 보낼 거야?
안 보낼 거예요.
안 보낼 거야?
어, 나 아니에요. 애기가 좀 놀아야 돼. 이제는 학교 다니면서 학원도 하고 아홉 시 밤에 들어가잖아.
음.
할 일 하나도 없고 컴퓨터만 보고 핸드폰 보게 되잖아. 그러면 그래서 나 그런 거 싫어요.
음. 나중에 아기 결정해야 되면은 엄마가 결정해, 아빠가 결정해?
무슨 결정?
뭐 몰라, 뭐 학교 가든지 안 가든지, 아, 뭐 학원, 학원 보내 안 보내?
미안하지만 접니다. 접니다.
그래요, 엄마지요.
엄마, 엄마. 엄마 잘 결정해야 돼. 엄마는 엄마니까?
<laughs> 아빠니까.
아빠는 그냥 아빠니까 놀고 어 뭐 다른 애기들이 아빠 더 좋아할 수도 있어, 엄마보다.
<laughs> 응.
엄마는 이제는 안 돼? 라고 하는 말 잘한다. 이거는 너 안 돼. 아빠는 아이, 아이 그냥 내 한 번, 아, 딱 한 번 냅둬.
아이, 괜찮아. 응.
어, 이렇게라고 할 수도 있는데 엄마는 아니요라고 하면 아니지.
응.
만약에 엄마가 아니요라고 했어? 아빠도 백 퍼센트 아니요라고 해야 돼.
응.
왜냐면 엄마는 <laughs>
<laughs> 민창 잘 듣고 있어. 약간, 약간 어? 어 그래? 어 그래? <laughs>
그래서 이렇게 싸우게 돼. 그리고 나쁜 엄마, 좋은 아빠 되는 거죠.
음, 둘이 같은, 같은 생각, 같은 교육을 해야 한 명은 오케이, 한 명은 안 돼 하면은 약간 애도 헷갈려서 둘 다 약간 맞춰야 되는데 그냥 둘 다 엄마 결정 맞추면 된다는 말이지.
이렇게 부모님에서 어, 차이하는 거야. 음, 그치. 그치, 맞아, 맞아. 엄마, 엄마는 만약에 아니요라고 하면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음.
무조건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냥 아니요, 아니잖아요. 그냥 뭐 안 춥거나 뭐 위험한 거나 이런 거 할 수 있지. 그래서 일단은 애기한테 아니요 한 다음에 설명을 해줘야 돼.
음.
그러면 애기가 어, 내가 그거 하면은 이거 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뭐 consequences? So there are consequences to your actions.
음.
이거는 어렸을 때부터 애기한테 가르쳐줘야 돼.
그치. 좋아요. 아이고 오늘 너무 수고했다.
<laughs>
처음에는 너무 부끄러웠는데 아이고 갑자기 부끄럽네. 어? <laughs> 이제는 하나도 안 부끄럽네.
아, 좀 변하게 됐어. <laughs>
그치, 그치. 아, 오늘 너무 고마워, 같이 촬영해줘서.
아, 아니야, 괜찮아.
<laughs> 어.
나도 더 고맙지. 너랑 얘기하게 됐어.
어, 그치, 좋지. 혹시 구독자들한테 뭐 하고 싶은 말 있어? 아니면 남편이 될 남자친구한테 할 말이 있어?
아, 어, 우리 잘해보자. 그냥 잘해보자.
<laughs>
인생이 재미있으니까 힘들어서도 기운 내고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화이팅!
사랑한다.
<laughs> 사랑합니다.
<laughs> 어, 아직도 어색하구나. 오케이. <laughs> 알겠어.
<laughs>
네, 여러분, 저희는 오늘은 마야랑 같이 어, 시간을 좀 보냈고 몰도바에 대해도 이- 더 자세하게 알게 됐고 그리고 내 의견뿐만 아니라 다른 외국인의 의견도 한번 들어봤기 때문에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재밌다고 생각하셨으면 댓글에도 남겨주시고 따로 질문 있으시면 또 댓글에서 남겨주시고 좋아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바이바이.
바이.
안녕. <laughs>